풍년마을 신안서광 아파트 주변 입지와 간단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총 육백이십사 세대, 공급면적 백사 제곱미터에 삼십일 평대 단일형입니다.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이 있고요. 아파트 바로 앞에 시립 어린이집, 오 분 내외 거리에 금파초등학교, 금파중학교가 있고요. 김포 골드라인 사우역에서의 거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팔백에서 팔백삼십 제곱미터, 거리로는 도보로는 십이 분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. 건너편에는 사우초등학교, 고등학교가 있고요. 중심가에는 은행, 학원, 식당, 편의시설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건너편으로는 김포시청이 있고요. 구도심에 있었던 상가들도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김포에서는 오일장이 크게 열리는데요. 아파트에서 대각선에 있는 북변 공영 주차장에서 하고 있습니다. 제법 큰 장으로 타지에서도 많이 오고들 있고요. 버스 노선으로는 북변 환승센터에서 인천공항, 강남, 시청을 갈 수 있는 직행 노선들이 있습니다. 유니트의 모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관 들어가기 전 전실입니다. 전실은 자전거, 유모차 등을 놓아둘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현관과 신발장의 모습입니다. 거실 위치는 남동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.
앞쪽 발코니는 통창 유리로 앞동과의 동간거리, 시야도 넓게 보이고 있습니다. 요즘은 발코니 확장으로 그 공간이 많이 작아졌는데요. 이렇게 넓은 공간 속에 아이들의 물놀이나 빨래 건조, 김장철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방도 앞쪽 발코니가 있어 단열과 채광이 좋습니다. 주방 옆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붙박이장을 하셨는데요. 이쪽 방향도 뒤쪽 발코니가 있어 단열에 효과적입니다. 뒤쪽 발코니 가보겠습니다. 뒤쪽 베란다도 넓은 공간으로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본 물건지는 리모델링이 완성된 상태로 현재 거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유니트 안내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